사자성어와 한자. 자, 먼저 금의환향 보겠습니다. 그래, 비단금 옷의 돌아올 환, 그래, 시골향. 시골향이지만 이것은 그래, 고향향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단 옷을 입고 그래, 고향에 돌아오다. 즉 출세하여 그래, 고향에 돌아올 때 이것을 이제 금의환향이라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요것은 비단백이 되겠습니다. 그래, 흰백이 들어가서 여기서는 소리가 백으로 나고 수건근에 의해서 이것은 비단백이고, 여기는 세금이 들어가서 이제 세금이 음의 역할을 해서 그래, 요거는 비단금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의환향. 자, 출세해서 이제 비단 옷을 입고 고향에 돌아오다. 그런데 이제 출세한 했는 건 이제 금의환향 말고 또 딴 것도 있겠습니다. 자, 우선 하기 전에 이제 요거 돌아올 환 요거와 비슷한 게 요것은 이제 고리환 되겠습니다. 그래, 고리. 자, 고리환인데 요것은 이제 그래 돌, 그래 고리이기 때문에 이제 그래 돌다 두르다 이런 뜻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환경할 때 잘 들어가겠습니다. 환경할 때 그래 고리환, 그다음에 지경경, 그래서 환경이다. 또는 뭐가 순환하다 할 때도 들어가겠습니다. 순환하다. 그래, 그 돌순, 그래 돌순, 그래 그 다음에 이제 고리환 해서, 고리환에는 돌다, 그래 두르다 이런 뜻이 있어서 순환하다. 자, 물론 요것은 이제 방패순 되겠습니다. 방패순은 그래 모순할 때, 그래 이제 창모, 그래 방패순 할 때, 모순 할 때, 그래 요거는 순, 그래 방패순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시골향은 그래 시골이란 뜻도 있지만 우리가 향약 집성방, 그래 그 국사 시간에 세종 때 지었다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향약 집성방 할 때 양약이 있겠습니다. 그래 양약. 이때 이제 향은 그래 이 시골 향은 그래 중국의 약재에 이제 대비해서 우리나라의 약재를 말할 때 그때 이제 향을 쓴다 합니다. 그래서 향이 이제 그래 중국에 대비해서 우리나라를 말할 때 그래 향. 그래서 향약은 우리나라에서 나는 약재를 그래 향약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향약 집성방. 그래 향약 집성방, 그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래 향약 집성방. 우리 풍토에 맞는 약재와 치료법 개발, 그런 걸 이제 정리한 책이 바로 이제 향약 집성방. 자, 이제 다음 거 보겠습니다. 그래 참 그거 이제 출세해서 이제 하는 게 이제 그래 입신양명도 있겠습니다. 입신양명. 그래 이제 사회적 지위 같은 거 얻어가지고 이제 출세할 때 그걸 입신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날릴양, 그래 뭐를 날립니까? 이름을 더 날리다 할 때 그래서 요게 입신양명, 그래 출세해서 그래 이름을 날리다 입신양명. 그 다음에 또 이제 이와 비슷한 것이 이제 그래 누가 이제 장수가 된다든지 장군이 된다면 그 사람은 출세했겠습니다. 그래. 그러고 또 이제 재상이 되어도 출세했겠습니다. 그래, 서로상에는 재상상, 정성상이라는 뜻도 있겠습니다. 요거는 장수장. 그래서 나가서는 이제 외적을 물리치는 그래 장수가 되고, 들어와서는 이제 임금님을 보필하는 그래 재상이 돼서 출장, 입상 이런 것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문무를 겸비해 가지고 그래 해 있을 때 그래 출장, 입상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금의야행 보겠습니다. 그래, 금의야행. 이것도 비단금 옷의 밤야 다닐 행인데, 그래 비단 옷을 입고 밤에 돌아다닌다. 그런데 이것은 좀 이상하겠습니다. 그래, 아무 보람 없는 행동이 되겠습니다. 네, 아무도 안 보아주겠습니다. 그래서 아무 보람 없는 일을 자랑스럽게 할 때 그때 이제 금의야행이라 한다 합니다. 그래, 비단금 옷의 그 다음에 밤야 다닐행. 그래, 밤야와 비슷한 형태의 글자는 그래, 요것은 이제 또역, 그래 또역이란 게 있겠습니다. 역시 옳을 시, 그래 이시 옳을 시, 그래 역시 맞다 옳다 역시 또역. 요거는 밤야. 자, 그러면은 요거 그래 오늘 했는 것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